아, 예쁘다.
아, 좋다.
오늘 간만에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차 빌려가지고 단풍나무 명소 카페가 있다고 해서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 간만에 멀리 떠나려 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저희는 차가 없어서 렌트를 잠깐 하려고요. 신난다. 안전운전 부탁할게.
아니, 안전운전 해야지 당연히.
<laughs> 이제 나 홀몸이 아니니까. 와, 지금 오픈 시간에 왔는데 만차예요. 만석. 만석이라 못 앉습니다.
아직 안.
너무 예쁘다.
동화 같아.
여기 사람 없을 때 꼭 한번 와보세요.
적이 있습니다.
동학사로 왔습니다. 엄청 썰렁하네요, 여기는. 아까 카페가 사람이 더
우리 먹었던 게 자리가 또 좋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오. 어, 내 스타일이네. 야, 여기 커피집들은 커피 맛이 좋겠다.
그니까 물이 이래서.
미네랄이 많아서.
또 시작이다. 아, 진짜. 근데 무엇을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네.
뭐, 마사지, 그다음에 가격, 그리고 밥, 남편 출입 유무, 가능 여부, 그거지 뭐.
가격이랑 밥. <laughs> 오케이, 알았어. 여기는 첫 번째로 가볼 산후조리원입니다.
해가지고 30주나 32주나 그 사이에 받으시면 제일 좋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28주 좀 다르게 제공하고, 그다음에 4시간에 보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시간이 그래서
우선 깐난애기
잘 찾았다.
1인분이 엄청.
진짜 맨날 그거 맛이야. 오늘은 두 번째 산후조리원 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지역에서 제일 비싼데 평이 좋아서 한번 보고 가려고요. 딱 오늘 여기까지만 보고 결정하려고 합니다.
VIP 룸은 34평 거실 사이즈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산전 1회, 산후 2회 서비스예요.
아, 산전이래. 네.
근데 만약에 추가로 진행을 하실 거면은 산전 마사지 받으러 오셨을 대기를 하시게 되면은
아, 네.
네.
대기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데 분만.
네.
아, 그게 또 심해졌다.
여기가 제일 맛있어.
희한해. 맛있다.
음.
와, 지금 단풍놀이 하러 충남대에 왔습니다. 대전 충남대인데요. 여기 확실히 대학 캠퍼스가 제일 이뻐.
어, 진짜.
어. 와, 여기 충남대 은행나무 진짜 예쁘네요.
KTX 있지.
와, 멀리 갈 필요가 없다니까.
어.
아,
다 먹을 수 있겠지, 우리? 아, 너무 많은데? 괜히. 저녁 먹어야지.
아, 못 먹어.
못 먹는다고?
밥 진짜 안 들어가.
아니, 밥 먹은 지 한참 됐잖아.
아니야. 아, 울렁거려 못 먹어.
아유, 오후 되면 더 심해지네.
그러니까 저녁 때만 이래.
소화가 안 돼?
저녁만 되면 진짜 소화 안 돼.
아프진 않고?
응.
좀.
여보는 저녁 덫이야. 뭘 먹어야지. 뭐
진짜 아무것도 먹기 싫어.
된장죽이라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녁만 되면은 입덧 강도가 오전에 비해 한 100배 세지거든요. 하루에 한두 끼밖에 못 먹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제일 컨디션 괜찮은 게 점심시간대라 그때 먹고 싶은 거 왕창 먹고, 저녁 시간대는 음식 냄새 맡기만 해도 역겨워서 14주는 입덧이 하락세라고 해서 기대를 걸었는데 오전만 괜찮을 뿐이지 저녁은 전혀 아닙니다. 저같이 입덧이 심하신 분들한테 이제 14주차부터는 입덧이 괜찮아진다는 희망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저녁을 안 먹은 지 지금 거의 일주일째라 어이없는 게 안 먹으면 안 먹은 대로 속이 엄청 쓰리고 신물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자는 내내 속이 너무 아프면 안 되니까 요새 그냥 이 양배추즙이랑 좀 속이 괜찮다 싶으면 이 두유 먹고 자거든요. 그나마 저녁은 두유랑 양배추로 버팁니다. 한번 저처럼 아무것도 못 먹어서 속 쓰리신 분들이나 이렇게 위산 도시는 분들 한번 양배추즙 드셔보세요. 양배추즙은 효과가 괜찮고요. 이 두유는 포만감은 있는데 끝에 살짝 역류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14주차의 기적은 없다입니다. 14주차만 바라보고 왔는데 댓글이나 글들 보면은 16주부터 입덧이 확 괜찮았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4주는 아닌 것 같고 16주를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16주에 진짜 괜찮아지는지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배추즙 하나 먹고 누워있어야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14주차의 일주일간의 기록을 담았는데 잘 보셨나요? 보셨다시피 14주차에 입덧이 완화된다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10주차까지는 24시간 입덧이 있었다면 요새는 오후 6시 이후 저녁에만 입덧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속이 괜찮은 게 아니라 이것도 약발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입덧약을 한번 줄여보려고 기존 두 알 먹는 거를 한 알로 줄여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지옥을 맛봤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절대 안 줄이고 다시 두 알씩 먹고 있는데 이 오전에 괜찮은 것 입덧 약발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입덧이 괜찮아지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희망적이지 않은 말을 전해드린 것 같아서 약간 마음이 안 좋네요.
<laughs> 16주차부터는 분명히 입덧이 완화될 거라는 것을 믿고 한번 16주차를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셨다시피 이제 출산 한 6개월 전부터 많은 분들이 조리원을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조리원 예약이 워낙 힘들어서 그런지 10주차 이전에 예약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여기가 지방이라서 14주차에 예약하니까 딱 괜찮았어요. 근데 이것도 살짝 늦은 것 같더라고요. 인기 있는 곳은 예약이 풀이라 안 받은 곳도 있었고, 저는 12주부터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조리원이랑 이제 두 번째 조리원 중에 선택을 했는데, 저는 여기 첫 번째 조리원을 선택했거든요. 그 이유가 직원분들도 표정도 밝으시고 되게 친절하게 다 맞이해주시고, 그리고 그 총 관리자분께서 신생아실에서 일하신 간호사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전문가이셨어요. 그래서 뭔가 응급 상황이 왔을 때 발빠르게 대처해 주실 것 같아서 그냥 믿음이 가더라고요. <laughs> 내년 5월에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그쯤이 좀 출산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묵을 방이 부득이하게 만실일 때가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곳은 바로 위층이 병원이었는데 며칠 정도 더 병원에서 묵을 수 있게 그런 대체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그것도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리원 고르실 때 저는 본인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요소를 생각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다르게 시설이 깨끗하고 넓고 프로그램도 많고 잘 돼 있는 곳을 원하시면 그렇게 선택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서 그래서 결론은 가성비 있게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직접 겪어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 이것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답답한 걸 너무 싫어하거든요. 창밖을 바라볼 수 있는, 뷰를 바라볼 수 있는 곳이 필요를 하는데 방이 두 번째 조리원보다 작긴 한데 앞에 건물이 막는 게 없어서 햇빛이 잘 들어오고 밝은 분위기, 이거를 중점적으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연계 할인이랑 짝꿍 할인 이런 거 이것저것 하니까 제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예산보다 한 2, 30만 원 저렴해진 것 같아요. 조리원 예약까지 다 해버리니까 속 시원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출산하고 조리원 생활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성별이 나오는데 과연 <laughs> 느낌이 오긴 하는데 과연 아들일까요? 딸일까요? 16주차 검사 때 정확한 결과가 나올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